다 차린.
엄마는
음,
굿을 할 때 쓸 지전도 만들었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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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굿할 때 쓰는 돈.
음.
음.
이게 바로 단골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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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여기 읽어야지. 연희말.
엄마, 안, 안 돼요.
응. 안 돼요. 음,
밖에 나갔다가 마마에 오, 오, 옮으면 어쩌려고요.
음. 옮으면, 어, 다시 읽어보세요. 마마에 옮으면,
마마에 옮으면 어쩌려고요.
옮으면, 음, 음. 이게 바로,
이게 바로 단골무당이 해야 할 일이란다.
음, 음, 음,
엄마는 연희를 뿌리치고 밖으로 나갔습니다.
음, 음. 마마 걸릴까봐 딸은 걱정하고, 음, 엄마는 나갔습니다.
왜 그러게.
자, 넘겨볼까요? 어느 집에 가서 굿을 할지.
무섭게도 생겼네.
<laughs> 무섭게 생겼어요?
저렇게 그려서 어떻게
음, 걱정이 되지, 이제. 잘 안 넘어져요?
안 떨어져 왜 이렇게.
음, 손끝이. 자, 와.
와, 이게 다 뭐야.
연이, 연이고, 지금 어디 가서 굿을 하나. 이게 다 뭘까요?
음, 그러게.
음, 멀리서,
멀리서 엄마가 굿을 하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.
음, 거기까지.